아, 언제부터였었나 생각을 해보면 크리스마스 이전이었네요. 감기 기운에 이 자다가도 계속 기침을 하던 게 아, 이십이일부터였던 것 같은데요. 십이월 말이죠. 그로부터 아무 대략 한 이 주 정도 지났었던 것 같습니다. 으슬으슬하다거나 머리가 아픈 정도의 감기 기운은 아니지만 이 목에서 자꾸만 기침이 나오네요. 예전에는 이 겨울에도 얼죽아였던 저는 어느새부턴가 음식도 음료도 뜨끈한 걸 찾기 시작했습니다. 아, 물론 그 와중에도 시원한 거를 먹어야 뭔가 이 몸의 갈증이 풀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지만, 그래서 가끔가다 얼음을 탄 탄산 음료를 먹었지만, 그럼에도 저도 모르게 제 몸이 알아서 뜨끈한 거, 뜨끈한 국물, 뜨끈한 차, 어, 그런 것들을 찾게 되더라고요. 사실 이렇게 몸이 알아서 찾기 전에 진즉이 제가 알아서 몸을 관리했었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하지만, 어쩌면 그런 것들이 늙어가는 점의 장점이랄까요? 이 몸에서 바로 반응이 오니까 몸에서 필요한 걸 바로 찾을 수 있게 되는, 본능적으로 말이죠. 네, 뭐 그런 것 같다라는 거죠. 아무튼 오늘도 십 년 전 일기를 읽어볼 건데요. 과연 십 년 전 오늘은 어떤 일이 있었을지 음악과 함께 하실까요? <clears throat> 이천십오 년 일월 칠일 체중 팔십일 점 육 킬로그램, 먹은 음식 샌드위치, 식당밥 두 끼, 열한 시, 두 시, 네 시 공연. 별 차이 없이 한 듯하지만 형이 뭔가 아쉬운 듯 얘기하지만 사실 형도 그닥 잘하고 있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냥 형 말대로 경찰 랩 하고 헉헉대기로 했다. 아, 이때 경찰 역할 하다가 어느새부턴가 이게 익숙해져서 힘들지 않고 헉헉대지 않았는데, 네, 헉헉대는 모습을 좀 개그적으로 보여달라고 했었던 요구가 있었던 것 같네요. 공연 끝내고 밥 먹고 신림 성우 동생과 창원 출신의 동생 학교 마지막 졸업 공연을 보러 가서 대표님과 사모님 그리고 형의 여자친구를 만나서 공연을 보았다. 학생들의 아마추어 느낌도 났지만 그래도 재미있었다. 창원 동생 춤이 웃겼다. 키키키키키.
그랬다고 합니다. 아유, 코가 빨갛네요. 코에 뭘 바른 건 아닌데 밖에 오래 있다 보니까 날씨 때문에 산타 할아버지처럼 마치 술 취한 중년처럼 코가 빨가네요. 아무튼 뜨끈한 걸 먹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이 스트레스를 이겨낼 수 있는 제로 탄산으로 하루를 마무리해 볼 생각입니다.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시고요. 이미 감기 걸려놓고 이렇게 찬 음료를 먹고 있는 제가 드릴 말씀은 아닐 수도 있으나 그래도 감기는 조심하는 게 좋죠. 그럼 어차피 올 거라면 받아들이는 것도 뭐 아무튼 그 삶에 무리가 없을 정도의 감기라면 상관없겠지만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저는 내일 이 시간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쉬세요.